안녕하세요. 누수박사TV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12층입니다. 12층에서 누수가 된다는 의뢰를 받고 출동을 했습니다. 탐지를 해본 결과 보일러실 쪽에서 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일러실 바닥을 조금 깨봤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물방울이 이렇게 보이죠? 아마 보온재를 쌓아놨기 때문에 보온재를 타고 나온 그런 소리로 들려집니다.
차도 여기 까야 돼.
아마 많이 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보일러실.
여기도 아니고 세탁실 쪽을 탐지를 해서 깠습니다. 여기가 범인입니다. 이곳에서부터서 절단을 해서 이렇게 보일러실까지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코팅된 주름관으로 연결을.